저기 배가 이제 슬슬 조금씩 이제 고프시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통영에 오면은 야 거기 어디가 유명해 하는 데가 있습니다. 바로 다찌 문화인데.
오. 다찌요?
예, 다찌 들어보셨죠?
다찌.
예전에 이제 술을 시키면은 아주 신선한 싱싱한 해산물과 함께 이제 안주가 나왔어요.
좋지.
그래서 술을 시키면 시킬수록 안주가 계속 나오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라도에도 있어요.
네네네.
전주에도 다찌 문화가 있어서 막걸리 한 병 시키면 두 병에 뭐 세 병에 <laughs> 뭐 해가지고.
안주가 달라지는 거예요.
응.
병이 늘어날 때마다.
응, 막 갈비찜도 주고 막 이랬어.
어.
다찌에서 가장 특이한 점은 그 식당 아줌마가 그냥 그날의 요리가 바뀌는 거야. 자기 하고 싶은 걸로.
어, 좋은 걸로.
아, 그러면 아줌마한테 아줌마 여기 몇 시 문 닫아요?
예.
다 팔리면 닫지. 다 팔리면 닫지. 뭐예요?
맨 뒤로 가요, 맨 뒤로 가요.
뒤로 가, 뒤로 가시죠.
실패.
맨 뒤로 가요.
아, 맨 뒤로 가요.
다음, 다음. 아줌마 몇 시에 문 닫아요? 다 팔리면 닫지.
자, 가시죠.
와, 여기 온 거예요? 뭐 횟집이야? 뭐야?
자, 집 이름 자체가 반다찌.
횟집이네.
일 인당 이만 원 써있는데 일 인당 이만 원. 뭐야 이게?
예, 예, 예. 짠내투에서 비싼 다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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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초대박 가성비 반다치로 모시겠습니다. 맛깔스러운 밑반찬부터 싱싱한 해산물은 물론 찜 요리에 시원한 탕까지 이 모든 구성에 일 인 이만 원. 배가 터지고 있는데 끝없이 계속 나오는 풍성한 한상 차림, 입안 가득 행복감이 쫙. 통영의 보물과도 같은 반다치, 놓치고 싶지 않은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야, 여기 날씨가 근데 좋네. 시원하고.
그리고 햇볕 나가면 티비를 딱 켜면 약간
저 죄송한데 안경 좀 벗어주시면 안 돼요? 좀.
아니, 너 거만해 보여가지고.
아니요, 아니 왜냐면 제가 지금 특징이 좀 특징이 없어가지고 티비를 딱 켜면 내가 어디 있는지를 부모가 봐야 돼요.
주문을 좀 했습니까?
예, 들어오는 순간 주문이 된 거예요.
저 주문했으면 좀 음식을 좀 주세요.
두당 다다당. 예.
이거 봐, 주문 안 했잖아요 지금.
아, 주문 안 했잖아요.
주문도 안 됐는데.
이게 뭐야 지금?
이 뭐 창피하게 왜 이래 얘기했잖아요.
이, 사, 육, 일, 구, 이, 칠, 십사, 십사만 원 술은.
예! 술 안 먹어요, 술을 안 먹어. 근데 두당 이만 원짜리 먹어도 됩니까?
어. 다른 잔잔바리들을 먹을 수 있지만 저는 그걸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
통영 와서 이 정도를 안 먹고 간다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뭐 그런 느낌?
네, 시원하게 한번 먹어야지.
저도 나온다 나온다.
야, 이거 뭐야? 어머니 이게 뭡니까?
예, 아니요, 미소라고 장어내장하고
떡볶이입니까?
아, 장어내장 이거
장어내장 맛있어요. 고소합니다.
처음 봐, 장어내장. 어, 장어내장.
와.
와, 대박. 와, 오, 이만 원 할만하다. 어머, 이 비주얼 봐. 이거 너무 맛있겠다.
와, 오리고기하고요.
와, 오리.
오리고기?
오리.
푸짐하다, 진짜 푸짐, 와, 푸짐하다.
너무 잘 나오는데?
아,
뭐가 또 나와? 갈치.
야, 이거 어디 외국 가도 이렇게 안 주는데.
아, 사진 찍어야지, 이거.
자, 여러분 사진 찍어요, 사진.
어? 더 나와요?
밑반찬을 또 이렇게. 이게 뭐야?
장어뼈.
장어뼈?
아, 진짜 푸짐하다.
이제는 안 나오겠지. 이제는, 이제는 안 나오겠지.
이것도 산 거 삶은 거예요.
우와.
우와.
딴 데는.
아유, 그만 줘요.
딴 데는 고춧가루 넣어서 빨갛는데 우리는 콩가루를 넣어서 굉장히 고소합니다.
이게 아귀 아니에요?
예, 아귀.
제가 제가 둘게요.
또 와요? 전복이네?
전복, 멍게, 소라.
야, 이거.
해삼.
오! 이제 나온다. 이제 우리나라. 오용.
어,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가성비가 좋았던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드셔보세요.
자, 한번 드셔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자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거, 이거. 아무것도 소스가 들어가지 않는 거. 이거.
이거 삶았나? 구웠나?
야.
장어 내장 어디 가서 먹어보겠어.
이게 장어 내장?
이게 장어 내장이고.
푸아그라 같아요.
네?
푸아그라 같아요.
푸아그라가 뭐지?
오리간.
오리, 오리, 오리.
오리간?
응.
거위.
거위간? 어, 맞아. 거위간.
장어 내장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뭔가 꼬들, 꼬들꼬들하고 그 안에 아귀 간처럼 약간.
아귀간.
음, 아귀 간처럼 그런 맛도 있고.
너무 부드럽고 생크림 섞었나 싶을 정도로 안이 풍미가 너무 좋아서 입안 가득 그 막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 그거 정말 소주 가기에는 아 너무 아쉬웠어.
부속품 좋아해.
근데 여기 아귀찜 되게 특이하다. 고춧가루 안 넣고 콩가루 넣었대요.
네,
애기들도 먹어도 되겠어요, 여기. 아귀찜 맛있지?
어허, 이 아귀찜은 아마 한 번도 못 먹어본 아귀찜 맛일 겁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콩가루 입혀져 있어서 고소해.
음.
우와, 이게 메인인데?
음, 스멜.
자극적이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콩가루가 살짝 입혀져서 그런지 고소하고 그 살도 탱글탱글하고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태꽃이만 봐, 태꽃이.
사실 이걸 먹어야 돼.
볼락.
예, 볼락회.
뼈째 먹는 거죠, 이거?
예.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함이 계속 들어와요.
음, 음, 너무 싱싱하다, 너무.
통영 아닙니까?
아우, 입 아파. 음. 빨판 이놈 자식 너. 아우.
진짜 싱싱하다.
이게 세발낙지잖아요.
달라 달라. 야, 미치겠다 정말. 이거 아, 이거는 진짜 유네스코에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야. 너무 맛있어. 나 아까 이거 안 나올 때 약간 실망했는데 이만 원 이상이다. 정말 대박이다.
아, 여기 해산물 진짜 싱싱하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다 술안주다.
음. 저녁 때 와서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사실 이제 여기는 가장 큰 특징이 고정적인 요리는 없어. 그냥 그때 사장님의 마음과 상황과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예.
잡, 잡히는 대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 다치 문화가 이제 사실은 술 시키면 시킬수록 안주가 메인 요리들이 계속 바뀌면서 나오는.
여기 한 잔 하러 와야겠네요.
예.
아니 정말 혀를 내두르게 만드네요.
근데 사실 지금 저도 놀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 처음 봤어.
여기 저 관광객들 오면 많이 놀래죠, 이모님.
예.
음. 예.
어, 여긴 진짜 와야겠다, 따로.
아, 저 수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통영이 한려수도인데 왜 한려수도인지 알아요?
왜?
수도, 물이 지나가는 도로.
어.
한산도에서 여수까지가 이어진 데서 한려수도예요. 예.
어, 배 한번 타나?
예?
배 한번 타나?
배는 아니 그거 아까 원하시는 거 준비해 드릴게요.
아, 아니 물놀이 한번 해야지.
예.
돈 모자랄 텐데.
간단한 제 예, 예상이지만 이렇게 드시고 안 좋은 점수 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자, 다 준비됐죠? 자, 다 준비됐죠?
네.
자, 오늘 저 함께 하신 분들 저희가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이걸로 오늘 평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부는 일심 동창이니까 하나만 쓰세요. 자, 이걸로 이제 오늘 잘했어요, 못했어요? 예, 이걸로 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드셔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어, 어, 잠깐 있어봐. 어, 부부 왜 이래?
아, 아, 나 잠깐만. 이분도 왜 그러신지 알 것 같아요.
왜, 왜, 왜?
술이 안 나왔잖아.
아니 이게 시간대가 약간 해질 무렵이었으면 진짜 기가 막혔을
완벽했지,
아, 일리가,
것
완벽했어.
아, 그것도 일리가 있다, 일리가 있다, 일리.
같다.
아, 예, 예.
일리가, 아, 일리가 있네. 아, 일리가 있네.
아, 납작구립이야, 납작구립이에요. 납작구립이야.
요새, 요새 그런 거 없어.
솔직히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아쉬운 건 이게 타이밍이 낮에 갈 곳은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아쉬운 게 그 볼락 그 새꼬시가 너무 싱싱했는데 다 못 먹고 온 게 아쉽죠.
음, 다른 걸 더 시켰어야지 먹죠. 이분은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귀 얇은 사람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맞는 얘기예요. 진짜 너무 정신없이 막 이거를 열두 시에 먹기에는 너무 헤비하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쉬워요. 음식에는 문제가 없어요.
이 반다찌 문화는 사실 이제 술안주인데 요리에 가까운 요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좀 시간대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어디 가냐 진짜로.
지금 벼랑 끝이야. 더 내려갈 데가 없어.
호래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요.
자, 다음 스팟 가시죠. 자, 가시죠. 저 허경환과 함께하는 바로 이 맛 코스. 이번에는 통영에서 꼭 먹어야 되는, 방금 밥을 먹었지만 들어가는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예.
라는 이제 주제로
또 먹어요?
그림 많이 먹고 또 먹어요.
아니, 지금 바로 먹는 건 아니고 싸가지고 바로 이 집입니다, 이 집.
예.
통영의 첫 번째 간식은 밥 따로 반찬 따로 중독성 강한 충무 김밥. 쫀득쫀득 흰밥을 김에 돌돌 말아 새빨간 양념이 버무려진 반찬과 한 입에 쏙! 구수한 시래기국으로 시원한 마무리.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또 여기 저기 또 한, 아, 한 테록 모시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오늘 잘 지내셨죠? 오늘 잘 지내셨죠? 예, 예. 자, 일단은 저희 여기 좀 여기 시원한데 좀 앉으시고.
어, 허경환, 허경환.
아니 겨.
어, 허경환, 허경환.
아니 겨.
예, 저희 아니 통영의 아들 허경환입니다. 방금 식사를 해가지고 지금 뭐 여기서 먹긴 좀 그렇고요.
아니에요.
좀 네. 포장을 해서 좀 기가 막힌 사러
그럴까? 그래, 그래. 포장을 해서 어딜 가나 보네요?
예, 가서 사실, 아니요, 등산이라니요.
어, 등산이라도 하나 보죠.
등산을 왜요? 아니요, 등산이라니요. 등산을 왜요? 어떻게 맛있어요? 예.
맛있다 그러잖아요. 방금 밥 먹고 또 들어가는 바로 이 맛. 호래기가 들어간 특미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통영에서 충무김밥 유명할까?
충무공 이순신 그래서 충무였어요.
아, 이모님한테 물어봐. 이모님한테
예,
아 진짜?
물어봐.
예. 원래는 여기가 충무시였어요. 통영군하고 충무시 합쳐지면서 지금 예. 예전에 이제 여기가 어촌 동네잖아요. 남편이 이제 낚시를 아니 배를 타고 나가면 옛날 김밥을 만들어줬어요. 근데 김밥이 쉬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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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포장해서 남편에게 드렸던 그게 유래가 돼서
그래서 충무김밥이야?
예.
호래기 처음 들어본다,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가 코래기가 꼴뚜기 종류거든요.
어, 맛있겠다.
근데 여기 냄, 냄새가 진짜 한 입만 먹고 가면 안 될까?
아, 진짜 한 입, 한 입만 먹어보면
내가 싸가는 건 좋은데 한 입만 맛보고.
그러면 그러면 사...
그렇게 하면은 그 메인에 가서 맛이 좀.
왜? 아니야.
바로 싼 거 한번 진짜 먹어보고 싶다.
근데 방금 식사를 했는데 배가 또 들어가요?
예.
네. 방금 싼 거 진짜 너무 한 입만 먹어보고 싶다.
야, 빡빡하게 하지 말고 그냥 해봐. 아유.
이모 저기 저 김밥이 몇 개 나오지 일 인분에? 여덟 개?
딱 맞네. 오.
그러면은 일단은 삼 인분?
예?
아이, 사람이.
아이, 에이, 이거 일 분.
아니 그게 아니고
에이,
야, 사람이 사 인분.
그게 아니고 요거는 맛을 보는 시간이지 식사 시간이 아니에요.
사 인분, 사 인분.
사 인분.
이 인분은 포장해 주시고 하나만 그냥 여기 해주세요.
삼 인분.
예, 예.
아, 너는, 야, 너는
저 정직하게. 아니 잠깐만, 이거 안 할 거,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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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추접스러워서, 아유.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예.
야.
이게 이게 호래기?
이게 호래기고요.
호래기?
이게 이제 어묵이랑 이제 오징어고 이게 석박지라고. 네.
진짜 맛있겠다 이거.
깍두기. 근데 야
야, 이거 대박이다. 어, 여기 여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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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게 석
쓰레기국. 아니.
와, 여기서 먹어야 되네, 매장에서.
아니,
사실은 저기 이렇게 국이 여덟 개 나오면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더 시켜야지.
예?
아니 남는 거고 뭐고 일단 맛을 보자. 자, 자, 자. 이거는 진짜 지금 우리가 보기에도 미칠 것 같거든. 먼저 밥을 넣어. 입에 먼저 매우니까 밥을 입에 넣고 하나씩 넣어서 씹어봐. 빨리 해봐, 해봐. 이, 이현 씨부터 한번.
같이 다 집어요?
오, 어, 이거 맛있게 먹네.
예, 기가 막히죠.
아,
오, 사람, 어,
예, 예. 자, 한번 입에 들어가나요?
입에 들어가 저게?
어, 어, 어.
와.
이 조화가
아니, 그러니까 씹어봐. 막 씹지도 않고 맛있다고 하지 마.
참기름 냄새가.
어때? 네가 알고 있는 건 달라?
해, 해석 좀 해줘라. 뭐라고 뭐라고 하는지.
그럼 이번 이번에는 그럼 이번 이번에는 이번에는
해석 좀 해줘라. 뭐라고 뭐라고 하는지.
지금 참기름 냄새가 입안 가득히 퍼지면서
어, 이게 이게
아,
씹을수록 점점 풍미가 더해지는 그 맛이면서 그 맛이면서 석박지와
아, 아, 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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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석박지와 꿀뚜기와 풍미가 더해지는.
자, 우리 막내.
야, 너, 너, 너 왜 저거 안 넣어?
어.
저거 넣어야지.
아, 이게 이제 입이 작아서 따로.
와.
입은 뭐 그렇지.
아, 됐죠.
어때? 아니, 그러니까 설명을 하라고. 아, 저 사람들 정말.
아니, 입에 들어간 가득 찬 어떻게 설명해?
아니 왜? 아니 왜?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바로 먹을 것 같으면 먼저 왜 먹으라 그랬어요?
형, 가위바위보 하셔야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럼 같이 먹자. 자, 같이 먹어, 같이.
와, 진짜 맛있어.
하나씩 드시니까.
진짜로. 진짜 내가 내가 먹어본 충무김밥 중에 일 등. 진짜 완전 일 화.
어, 어떡해.
어.
어, 아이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죠. 나는 통영 사는데도 서울 가면 생각나요.
야, 궁금하다.
같이 넣어야 맛있어요.
그 마늘의 칼칼한 그, 그지 마늘의 칼칼한 느낌.
오, 오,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 국물이랑 같이 다시 드세요.
근데 저 호래기 되게 매력적이다.
아니,
그러니까 이 호래기 원래는 사실 이게 홍합까지 있으면 기가 막히는.
진짜 매력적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시라쿠 한번 먹어봐.
야, 너 여기 아까, 아까 왔으면 만점이다, 만점.
그러니까 이 인분 싼 거 가져와라 그냥.
예?
그러니까 이 인분 싼 거 가져와라 그냥.
예?
그래, 어디 먹고 가자, 먹고 가자, 먹고 가자.
손 들어봐.
먹고 가자, 먹고 가자, 먹고 가자.
손 들어봐.
먹고 가자.
자, 먹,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먹을 때 배불리 먹자. 그냥 올라갈게.
같이 들어요.
역대 최고네요. 역대 최고야.
야, 야, 어차피 이 분밖에 안 돼.
아니, 역대.
이모 죄송한데 그냥 이 인분을 그냥 여기 주세요. 여기.
이모 너무 맛있어 여기.
예, 어쩔 수 없네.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가방 불러, 가방 불러. 와, 야, 밥 먹고 왔는데.
이거 싸가자.
자, 일 인당 두 개씩이에요.
아니, 헐레벌떡 먹어요.
네.
아니, 밥을 먹었는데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먹어야 될 것 같아.
야, 이건 진짜 미치겠어. 싱가포르 갔나? 거기서 내가 태어났는데.
아, 냄새부터를 못 견디어 하는 한 입 두 입 먹으면서 감탄하는 모습에 통영의 홍보대사로서 난 너무너무 기뻤어요.
형 우승이에요.
그 충무를 대표하는 음식 충무김밥은 꼭 통영만 먹어야 될 음식 중에 하나.
와, 이거, 이거 첫 끼 먹었으면 일 등이다.
이건 아니야. 뭐 이런 것처럼.
어, 진짜
와.
어, 아, 이거 진짜 베스트였어.
그래, 일 인분만 싸가자.
이 충무김밥의 진짜 큰 특징 뭔지 알아요?
말하는 좀 들어라.
예? 아니 진짜 안 들으려고 얘기하고 있어.
일 인분만 싸가 되잖아.
저거 들었다가는 거덜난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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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움을 뒤로하고 빨리 일어납시다.
에이.
근데 오늘 제가 저기 침착해야 됩니다. 여기 우리 오늘 할 게 너무 많은데. 아유, 역시 좋은 음식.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올게요.
효자들 화이팅!
화이팅! 예. 아하.